지휘통제실 전화가 울렸다. 통신보안 선임하사님. 지휘통제실입니다. 안병장이 아직 휴가 복귀를 안 했습니다. 뭐? 아직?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런 병사 아니야. 30분만 더 기다려보고 다시 연락 줘. 알겠습니다. 30분 후에 다시 보고 드리겠습니다. 안병장이 늦을 리가 없는데. 하지만 30분 뒤 다시 걸려온 전화는 냉정했다. 아직 복귀 안 했습니다. 알았다. 규정대로 진행해. 한 시간이 지나자 믿기 힘든 소식이 들려왔다. 보고드립니다. 안병장, 다른 사단 헌병대에 잡혀 있습니다. 뭐라고? 이유가 뭐야? 술에 취해 빵집에 들어가 칼로 사장을 위협했다고 합니다. 말도 안 돼. 그런 애가 아닌데. 다음날 나는 직접 사건 현장인 빵집을 찾았다. 그러나 가게 주인은 충격에 병원에 입원해 있어 만날 수 없었고 대신 주변 상인들의 입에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. 아, 어제 그 군인 말씀이시죠? 술에 취해 들어와서 빵 사다가 사장이랑 말싸움이 났습니다. 맞아요, 맞아요. 한동안 고성이 오가더니 욕을 하면서 케이크 칼 들고 휘두르더라고요. 근데 그거 플라스틱 칼 맞죠? 흉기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칼이라니 정확히 무슨 칼입니까? 흉기입니까? 아니면 케이크 자르는 플라스틱 칼입니까? 그냥 그 투명한 플라스틱 칼이요. 수사관이 먼저 입을 열었다. 빵집 여사장이 칼로 위협을 받았다고 진술했어. 진짜 칼도 아니고 플라스틱 칼인데 사건이 너무 커진 것 같습니다. 협박한 건 사실이고 피해자가 공포심을 느끼고 신고를 했으니까 사건 처리를 해야지.